안녕하십니까. 오늘 네 번째 인구위기TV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방송의 주제는 결혼장려금, 출산장려금 도입을 왜 정부는 주저주저 하는가입니다. 결혼장려금, 출산장려금은 저출산 대책에서 현금 지급을 의미합니다. 이 현금 지급에 관한 논쟁은 이십 년 가까이 진행이 되어 왔고 한 번도 결단을 내리지를 못한 사안입니다. 그러면은 이 현금 지급이 과연 필요한 것인가? 효과가 있는가? 아, 과연, 아, 정부의 재원은 있는가 하는 거에 대해서 앞으로, 어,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그러면 먼저 현금 지급에 대해서, 어, 세계적으로 성공한 사례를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세계적으로 현금 지급을 한 사례는 여러 가지가 많이 있지만 우선 우리가 흔히 헝가리를 얘기합니다. 헝가리는 결혼장려금을 지급하고 있죠. 그러니까 결혼하면은 사천만 원을 대출을 해주고, 그리고 일 자녀를 출생을 하면은 이자를 감면해주고, 이 자녀인 경우에 삼십 퍼센트를 탕감해주고, 그리고 삼 자녀인 경우에는 나머지 칠십 퍼센트를 탕감해주는 방식입니다. 그러면 이 방식이 효과가 있었느냐? 아, 이거에 대해서 말씀을 드린다면은 이 현금, 에, 에, 헝가리 방식은 헝가리가 일 인당 G, 지디피가, 아, 국민소득이 만 팔천 불입니다. 한국의 오십칠 퍼센트 정도에 해당이 되죠. 그래, 그, 그러다 보니까 이제 사천만 원이라는 돈은 헝가리 국민에게는 그렇게 작은 금액은 아니다. 큰 금액이다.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헝가리가 일 점 이삼까지 떨어진 출산율이 예, 이천십팔 년에 일 점 사구로 올랐고요. 지금 현재는 일 점 오공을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헝가리는, 음, 이런 출산 장려금뿐만 아니라 각종 저출산 대책을 강구를 해서, 어, 이천삼십 년까지 예, 출산율을 이 점 일 명으로 끌어올리겠다. 이 점 일 명, 이것은 출산율로서는 꿈의 숫자입니다. 도저히 넘볼 수 없는, 어, 그런 숫자일 정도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헝가리는 인구가 천만 명밖에 되지 않기 때문에 천만 명 아래로 인구가 떨어지는 거에 대해서 상당한 위기를 느끼고 있는 거죠. 그럼 우리는 어떻습니까? 우리는 오천만 명입니다. 그러면 일본은 어떻습니까? 일억 명입니다.
이 어떤 그 상징적인 숫자를 유지하기 위해서, 어, 각국에서는 신경을 많이 쓰고 있는 거죠. 그러면 국내에서 결혼 장려금, 출산 장려금은 없느냐? 그게 아닙니다. 국내에도 도입을 해서, 어, 어, 실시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어, 주로 지방자치단체에서 인구 소멸의 위기에 봉착해 있는 지방자치단체에서, 어, 이 급하니까 결혼장려금, 출산장려금을, 어, 주고 있는데, 그 금액은 예, 예를 든다면은, 어, 결혼장려금 천만 원을 넘지 않고 있고, 그리고, 어, 일자녀 출산에 대한 장려금은, 어, 가장 많이 주는 데가 뭐 천만 원 이렇게 되다 보니까 그 액수 때문에 우리나라 국민소득에 비해서 액수가 상대적으로 작다 보니까, 아, 강력한 유인책이 예, 되지 못하고 있는 것이 현실입니다. 그 국내에서는 금년도 이월 달에 부영그룹에서 처음으로 획기적인 출산장려금을 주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모든 국민들이 이 출산장려금에 대해서 관심을 갖게 됐죠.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바와 같이 부영그룹은 아동 일 인당 일억 원, 두 명을 낳더라도 또 일억 원을 추가 지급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것은 엄청난 그 반향을 일으킨 거죠. 그래서 이제 부영그룹에서는 금년도 공개 채용을 했는데, 그 전에 비해서는 다섯 배의 응모자 수가 다섯 배로 늘어났다고 이렇게 합니다. 이게 나름대로 효과가 크다고 봐야겠죠. 그런데 결혼장려금, 출산장려금만 현금 지급 방법이 있는 게 아닙니다. 사실은 오랫동안 서유럽에서 매월 육아수당을 지급해 왔습니다. 이게 결혼장려금이나 출산장려금보다도 강력한 현금 지급 방식이 오히려 매월 육아수당을 얼마 주느냐가 이게 중요한 사항이라는 것을 우리는 잘 모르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예를 든다면은 가장 그 저출산 대책을 잘하고 있는 나라가 프랑스인데, 프랑스는 월 육아수당을 매월 오십만 원 이상을 주고 있습니다. 오십만 원 이상을 이십 세까지, 이십 세 대학생까지 준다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어, 독일인 경우에는 월 이백오십 유로, 뭐 사십만 원 정도, 어, 매월 십팔 세까지. 캐나다인 경우에는 <clears throat> 월 사백오십 불, 에, 오백삼십 불 이렇게 해서, 어, 이것도 오십만 원이 넘죠. 십팔 세까지.
이렇게 하고 있는데, 아, 일본인 경우에는 이제 십팔 세까지 이제 일본도 어, 출산율이 일 점 삼 명에서 일 점 이로 이 명으로 떨어지니까, 아, 예, 이제 아동 일 인당, 아, 십만 행, 이십만 행을 십팔 세까지 늘, 에, 확대해서 주겠다. 그럼 우리는 어떻게 하고 있냐? 아, 여덟, 팔 세까지 월 십만 원입니다. 그래서 이제, 음, 그, 이런 식으로 되다 보니까, 아, 우리나라 출산율이, 에, 서유럽에 비해서, 아, 많이 낮은 거죠. 아주 시, 심각하게 낮은 거죠. 어, 그러니까 그렇다면은 현금을 지급하지 않는 한, 아, 출산율을 끌어올리는 것은, 어, 도저히 불가능하다 하는, 에, 예, 결론은 너무 명확한 겁니다. 그런데 이것을 부정하면은 안 된다는 얘기죠. 현금 지급은 불가피하다. 그런데 국내에도 유일한 사례가 있습니다. 그것이 전남 강진군입니다. 강진군에서는 월 육아수당을 육십만 원을 주는데 칠 세까지 현재는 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강진군의 출산율은 일 점 사칠 명입니다. 그러면 일 점 사칠 명이라는 것은 무엇을 의미, 의미하냐면은 서유럽의 출산율과 비슷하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그 월 육아수당의 위력이라는 게 엄청난 거죠. 또 하나 이제 한국에 왜 이런 그, 어, 현금 지급이 왜 불가피한 또 다른 이유가 또 있습니다. 뭐냐면은 이게 가장 중요한 사실은 이, 이 사항이라고 볼 수 있는데, 그 출산율을 얘기할 때는 일과 가정의 양립 문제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일과 가정의 양립 문제는 국공립 어린이집이 어느 정도 있느냐, 그리고 전일 돌봄제가 어느 정도 되고 있느냐, 그리고 육아휴직제가 어느 정도 시행되고 있느냐, 이것이 이제 우리나라는 서유럽에 비해서 제가 뭐 정확한 것은 아니죠. 한 삼십 퍼센트 정도밖에 되지 않는다. 그리고 또 하나 중요한 요인은 삶의 질입니다. 이게 빈부격차가 어느 정도냐, 배우자 공동육아, 그리고 남녀 평등, 그리고 사교육 문제, 또 비혼 출산이 간-, 어느 정도 가능하냐, 이런 것이 이제 삶의 질이라고 볼 수 있거든요. 근데 이 부문도 우리나라는 서유럽에 비해서 제가 보기에는 이십 퍼센트밖에 되지 않는다는 얘기입니다. 그렇다면은 삶의 질도 안 좋고, 그리고 또 일과 가정의 양립도 안 되고 있는데, 그런데 서유럽에서 지급하는 어떤 현금 지급도 하지 않는다면은 그런 방법이 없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음, 일과 가정의 양립 문제라든가 삶의 질의 향상 문제는 단기간 안에 끝내기가 굉장히 힘듭니다. 그게 이십 년이 걸릴지 삼십 년이 걸릴지 알 수 없는 일이거든요. 그렇다면 우선 당장 급한 불을 끄기 위해서는 현금 지급이 불가피하다. 그게 우리나라만 하는 게 아니잖아요. 유럽에서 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현금 지급은 어쩔 수 없고 불가피하고 시급하다. 그리고 보다 강력하게 해야 한다. 예를 든다면은 뭐 결혼 장려금 하면은 뭐 몇천만 원 이렇게 해가지고는 효과가 없다는 얘기입니다. 결혼 기피, 출산 파업, 아, 이런 젊은이들에게 뭔가 아, 확실한 어떤 그 현금적인 지원을 하지 않는 한 그들이 절대로 움직이지 않을 것이다. 아, 그래서 자식 키우는 일은 엄청난 일입니다. 엄청난 부담입니다. 그럼 그거에 대해서 정부가 어, 어느 정도 어, 지원을 해 주어야 결혼 대열과 출산 대열에서 이탈했던 젊은이들이 다시 돌아오도록 하려면은 정부가 어쩔 수 없이 예산을 써야 한다고 이렇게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 그렇게 결혼 장려금이 좋냐, 출산 장려금이 좋으냐, 월 육아 수당이 좋으냐 하는 어느 방법이 좋으냐 하는 거에 대해서는 제가 다음 방송에서도 몇 차례 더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오늘은 여기에서 사 차 방송을 마치고 오 차 방송에서 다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